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이 아름다운 지구별에서 음, 우리 모든 사람은 이 우주 속에서 그냥 우주 여행하는 거예요. 근데 현빈 씨도 정말 엄청난 장점이 있네요. 내가 지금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저가 별명이 김실행이에요. 김실행.
그게 뭐예요?
아, <laughs> 실행력이 좋다 해서 김실행.
아, 실행.
네, 김실행인데 아, 우리 현빈 씨도 딱 꽂혀버리면 그냥 팍 이렇게 직진하는 스타일이네요.
예.
약간 진짜로.
예.
아, 그러면은 그 작사 작곡을 아까 뭐 엄두가 안 난다고 표현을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봐봐요. 여러 가지를 많이 경험을 하셨고 또 확실히 좋아하시잖아요. 퀸을 확실히 좋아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또 그런 여러 가지 심리 같은 책도 많이 좋아했었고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는 작업이거든요, 사실은.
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 현빈 씨한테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작사 작곡에 있는 한, 물론 제가 실력이 허접하지만 한 열 곡 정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현빈 씨가 음악을 함에 있어서 작사 작곡이란 것은 프로 연주가 아니더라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코드만 알아도 하는 거고 미디로도 하잖아요, 작사 작곡을.
예. 예. 네네.
어, 저 미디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그러니까 그러면 얼마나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긴 하죠.
저는 제가 줄 수 있는 거는 아낌없이 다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뭐 기타 선생님처럼 기타를 가르쳐주는 실력은 안 되고, 저는 뭐 유튜브 영상 편집이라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저런 작사 작곡 그런 것들 무조건 언제든지.
네.
음, 너무 재밌죠.
음. 어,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을 글로써 내에서 멜로디를 붙여서 곡으로 탄생하는 작업이니까 말 그대로 얼마나 멋진 작업입니까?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저는 이제 이쪽으로는 생각을 못 해봤고 소설 하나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
웹소설. 웹, <laughs> 저 지금 컴퓨터에 웹소설이 지금 돼 있거든요.
음. 아, 정말요?
예.
어.
근데 완성을 못 했죠.
그 저도 그게 무서워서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예.
저는 한번 몰두하면 그것만 해야 되는데
예. 그러면 시작을 안 하신 거예요?
그걸 시작해서 제가 마무리까지 못 가게 되면 여기에 제가 노이로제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시작을 안 하신 거예요? 아니, 짧은 거라도 도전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뭐, 그럼 몇 편을 쓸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이야기나 아니면 음악 이야기나 이런 걸 쓰려고 했었는데 성격상 중간에 끊는 게 없어요. 저는 한번 하면 끝까지 달려야 되니까.
오케이. 자, 제가 말 끊어서 미안한데 저도 똑같아.
네.
저도 어렸을 때는 공부 안 하고 저는 만화만 계속 그렸어요. 만화.
어, 저도 그런 거 많이 있어요.
네, 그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왜 음악하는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냐면, 제가 아이안 씨랑 그분한테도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냥 우리 처음 만났는데 만났더니 너무 공감대가 많은 거야. 음악 좋아하고 문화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뭔가 이게 소, 그게 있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이, 이런 쪽 모임이 있으면 저는 항상 와요.
그죠.
예, 와서 이야기하면 뭐 하나는 걸려요. <laughs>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저도 똑같이 장편을 시작해서 빨리 끝나버리고 끝나버리고 했던 게 많고 길게 못 갔는데 작사 작곡은 짧잖아요.
음,
아무리 길어봤자 짧거든요. 그러니까 결과물을 그래도 빨리 만족도가 엄청 좋은 거죠. 만족도라는 것이.
아무래도 그렇겠죠. 빨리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죠.
그래서 제가 아연 씨랑 뭐 우리 그분한테도 제가 불러드렸어요. 그분을 위해서 제가 다 작곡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는 엊그저께 일월 십칠일 날 만든 노래인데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었고 앞으로 만날 사람을 위해서도 다 만든 거예요.
당신을 만나게 된 건 내 삶의 가장 큰 행복. 부족했던 내 모습을 채워주면서 나를 더욱 행복하게 해. 우리의 남은 인생 중 당신과 함께할 시간, 즐거운 상상을 함께하면서 우리 신나게 놀아요. 안 돼요, 바쁘다고 하지 않아요. 아, 안 돼요. 우리 인생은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그러니 오늘 놀아요.
이런 곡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허접하지만은 이제 전문 보컬이 참여하거나 아니면 전문 세션이 해서 하면은 다듬어서 하면은 이 음원으로 나왔을 때는 또 괜찮을 수가 있다는 거죠. 편곡으로 하고. 그러니까 너무 오늘 재밌고 좋아요. 엠비님 와서 물론 아연님도 재밌었고 다 재밌었어요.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제가 딱 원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 백 명이 있다 생각해봐요. 백 명이 있어가지고 재밌는 거죠, 너무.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를 여기서 하려고 해요. 제가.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근데 중에 또 한 분 현비님이시니까 얼마나 하, 너무 좋죠.
그러게요. 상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이제 궁금한 게 다 해소되셨죠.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사람이고 왜 이걸 올렸고 지금 앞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 이제 해소가 되신 거죠.
네, 지금은 다 해도 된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지 그게 제일.
네. 그죠. 재미를 위해서 행복, 재미와 행복.
아, 근데 원래 인생의 목적이 그건데 그걸 항상 잊고 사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laughs> 가지는 거고 그걸 깨우치면.
정말 앞으로 더 순수하게 살고 싶고 그래요. 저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해요. 제 모든 가사는 다 그런 내용이에요.
노래 되게 좋네요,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것도 사람들이 너무 바쁘니까, 아니 좀 난 놀고 싶은데 친한 친구들 다 바쁘죠.
아, 배워보고 싶다.
직장 생활하는데 어떻게 만나요? 바쁜데. 아까 말했죠. 애기 아빠들 바쁘잖아요. 그래갖고 만든 거예요.
네.
안 돼, 바쁘다고 하지 마라는 걸 먼저 떠올렸고 이거를 해서 한 시간 만에 쫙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키포인트였어요. 우리 바쁘다고 하지 말아라. 우리의 인생은 생각보다 길지가 않다. 어? 이게 키포인트였어요. 이 노래에. 음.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 가사들을 떠올려서 만든 겁니다.
되게 음악적으로 하시네요.
예.
원래 음악 하시
근데 넷플릭스에 어, 비틀즈의 겟백을, 겟백이 떴거든요. 겟백이라는 게 비틀즈가 육십구 년도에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이 이루어졌던 한 달 동안의 다큐멘터리를 했던 거 삼 부작으로 나온 거예요.
네.
이번에. 와, 너무 저한테는 퀸밖에 없었는데 비틀즈는 저한테 흑백 사진이에요, 그냥.
맞아요.
근데 그걸 보니까 완전 컬러풀해 젊은 존 레논, 젊은 폴 맥카트니가 나와서 완전히 라이브로 그 한 달 동안 공연을 준비를 하는데, 예, 당시에 찍은 거예요.
음, 당시에 찍은 거예요?
오십 년 전에 카메라가 수십 대, 수백 대가 동원돼서 찍은 거예요.
오, 거의 찍었구나.
그게 이번에 공개가 된 거예요. 풀 버전으로.
어,
대박이에요, 그거. 근데 걔들이 뭐 하냐면 그때도 당대 최고의 애들이 비틀즈고 퀸의 멤버들이 전부 다 비틀즈를 좋아했어요.
맞아요.
진짜로. 근데 걔들이 하는 말이 기타 치면서 코드 치면서 그냥 야, 가사 떠올려봐 하면서 가사 즉석에서 작사 작곡한 게 많이 나와요. 거기서. 웃으세요, 많이 살아가세요. 좋은 건 나누세요. 행복한 마음 가져요. 우리 여행이 영원할 순 없어요. 아쉬워하다 이제 그만 내려야 해요.